자, 그렇다면 원장님, 경추 두통 외에 혈관성 두통이라는 것도 있다는 얘기를 살짝 들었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네, 경추에 문제가 생겨서 오는 두통은 특징이 있습니다.
네.
하루 종일 불편하고 지속 시간이 오래 갑니다. 그리고 띵하고 답답하고 무겁고 짓누르고 이런 양상의 두통인 반면에 이 혈관성 두통은 어, 실제로 통증이 아주 짧은 시간에 극심하게 옵니다.
네.
그래서 깨질 것 같다, 터질 것 같다, 머리를 조금만 움직여도 머리가 터지는 것 같다, 피가 쏠리는 것 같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네.
실제로 혈관성 두통이 생기는 이유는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통증이 옵니다. 아, 그래서 혈관이 확장이 될 때 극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고요.
네.
어, 그 대표적인 예로 어, 일 차성 두통의 편두통이나 군발두통 같은 게 있고요.
네.
그리고 뇌혈관 자체가 실제로 수축이나 이완이 되는 과정에 오는 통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혈관성 두통은 짧은 시간에 극심하게 오는 통증이기 때문에 실제로 병원을 더 많이 찾게 되는 거고, 그리고 혈관과 신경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겨서 오는 통증이기 때문에 목을 치료하는 것보다 치료도 더 어렵고 복잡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이 혈관하고 연결이 돼 있다는 말씀을 해주시니까 그렇다면 이 혈관성 두통은 뇌출혈하고도 좀 연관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혈관성 두통과 뇌졸중과의 연관성이 높은가요?
네, 혈관성 두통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 일반 진통제를 먹으면 듣지를 않습니다.
네.
그래서 병원에서 보통 혈관 수축제를 처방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 혈관 수축제를 한 달에 한 번 정도 먹는 거는 문제가 없지만 일주일에 한두 번 이상, 그리고 반복, 반복적으로 몇 년간 드시게 되면 정상적인 뇌혈관도 수축이 일어납니다.
네.
지금 제가 말씀드린 혈관성 두통은 대부분 두피에 있는 편두통을 일으키는 신경 옆을 지나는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오는 통증인데요.
아, 네.
그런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혈관을 수축시키는, 이완될 때 통증이 오기 때문에 수축시키는 약을 지속적으로 먹다 보면 정상적인 뇌혈관도 수축이 오게 됩니다.
네. 네.
그러면서 에, 통증은 조절이 되지만 그런 분들이 나중에 뇌혈관 질환, 특히 뇌경색의 위험도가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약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먹다 보면 정상적인 뇌혈관이 수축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듣고 나니까 혈관성 두통이 다른 두통보다 훨씬 더 무섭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증상이 나타나면 그 즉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혹시 약을 먹는 것 말고 다른 치료법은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혈관성 두통은 혈관이 이완될 때, 확장될 때 오는 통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그래서 일반 진통제를 먹어도 안 듣습니다. 이런 분들은 혈관 수축제를 먹어야 되고, 먹어도 안 들으면 응급실을 많이 갑니다. 응급실을 가게 되면 마약성 진통제를 투여하거나 고압 산소 치료를 하거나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는데요.
네.
그런 걸 해도 효과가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혈관성 두통에 생기는 원인을 치료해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네.
우리 머리와 목에 있는 신경 중에서 혈관을 확장시키는 신경이 있습니다. 그걸 부교감신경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부교감신경이 흥분이 되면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터질 것 같은 두통이 생깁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그런 부교감신경의 흥분을 억제하는 치료고, 이 주사 치료를 하게 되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오는 두통이 치료를 하는 즉시 사라지게 됩니다. 그게 혈관성 두통이 맞다는 전제하에서요.
네.
그림에서 보면 부교감 신경이 위치가 아주 복잡합니다. 이 눈과 코와 턱 사이, 머리 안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엑스레이에서 보시면 일반적인 치료는 이 안면을 통해서, 어, 턱을 통해서 코 안, 눈 밑까지 주사 바늘을 넣어서 정확한 위치를 잡아서 약을 주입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
근데 이거는 교과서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하지만 할 때 통증이 좀 따릅니다. 그리고 주사 바늘이 이 턱 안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얼굴이 붓거나 불편한, 음, 저작근의 문제가 좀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똑같은 위치를 그림에서 보면 이 코를 통해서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이 안면을 통해서 코 뒤에까지 들어가는 방법 대신에 우리가 이비인후과 가서 비염을 치료하는 방법이랑 비슷한데요.
네.
내시경으로 코 안을 보면 실제로 혈관성 두통을 일으키는 부교감 신경이 있는 위치가 대략 보입니다.
네.
그래서 그 위치에 주사를 하게, 될, 하게 되면 이 팽창되거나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통증이 즉시 깔아앉는데요. 이거는 안면을 통해서 하는 주사 치료에 비해서 훨씬 시간도 적게 걸리고 통증도 적습니다. 효과 면에서는 거의 비슷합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이 대표적인 혈관성 두통을 치료하는 신경치료 방법입니다.
이 혈관성 두통을 치료하는 신경치료를 택할 때 국소 마취를 하는지 전신 마취를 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주사 치료는 마취를 하지 않습니다. 또는 이 주사 바늘에 대해서 되게 민감한 분들은 주사 바늘 찌르는 위치만 마취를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주사 치료 시간은 오 분 내외입니다. 그래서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마취 없이 단순히 주사를 맞음으로써 치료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대신에 주사가 진통제나 이런 게 아니라 그 혈관을 팽창시키는 신경이 흥분돼 있는 부분에 정확한 위치에 찾아가지고 주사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근육통이 있을 때 엉덩이에 주사를 맞아서 통증이 좋아지는 그런 거라는 좀 개념이 다른 치료법입니다.
네. 네, 지금 신경절, 신경절 치료술에 대해서 살펴주고 계십니다. 명칭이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예후가 좋았던 치료 사례 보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 도와주시죠.
혈관성 두통을 치료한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에 치료 전 사진인데요.
육십이 세 여자 환자분이고 일주일간 응급실을 한 다섯 번 정도 방문을 했습니다.
네.
어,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고 눈도 터질 것 같다고 하고, 근데 응급실을 가게 되면 이 뇌출혈과 유사한 증상이기 때문에 씨티를 찍었습니다. 근데 씨티에 이상이 없습니다. 엠알아이를 찍어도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진통제만 처방을 해줘서 집에 갔다가 밤에 아프면 다시 응급실 가고 하다가 저희 병원을 내원하신 분인데요.
네.
엠알아이나 씨티에는 이상이 없지만 혈관성 두통을 정확하게 보려면 혈관 촬영을 하는 엠알에이라는 검사가 있습니다. 엠알에이 검사를 해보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혈관이 세 군데가 동그라미 쳐놓은 데 보면 혈관이 좁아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분도 응급실에서 혈관 수축제를 처방을 받았습니다. 약을 계속 드셨습니다. 하루에 한 번 이상 먹으면 좋지 않은 약을 하루에도 네다섯 번씩 먹었습니다. 너무 아팠기 때문에 약을 먹었는데 실제로 엠알에이를 촬영해 보니까 혈관이 이렇게 수축이 돼 있고, 우리 몸에서는 정상적으로 혈관이 수축이 되면 어, 뇌경색이나 이런 게 올 수 있기 때문에 몸을 치료하는 과정으로 혈관을 확장시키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 그 결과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통증이 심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예, 약을 먹어도 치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접형구개신경절 차단술이라는 턱이나 코로 하는 주사 치료를 세 번 정도 시행을 했습니다.
네.
시행을 하고 나서 두통이 없다고 얘기를 하시고, 그래서 엠알에이를 다시 촬영을 해봤더니 이 좁아져 있던 혈관이 정상적인 모양으로 돌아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대표적인 혈관성 두통의 사례이고, 이런 분들이 치료를 하지 않고 통증이 지속되고 약을 계속 먹다가 보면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아니면 말이 어눌해지거나 하는 뇌경색의 증상까지 동반이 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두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개인의 증상이나 정도에 따라서 치료 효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